구부러진 길 이중관 나는 구부러진 길이 좋다. 구부러진 길을 가면 나비의 밥그릇 같은 있는 레를 만날 수 있고 감자를 심는 사람을 만날 수. 날이 저물면 울타리 너머로 밥 먹으라고 부르는 어머니의 목소리도 들을 수 있다. 구부러진 하천에 물고기가 많이 모여 살듯이 들꽃도 많이 피고 별도 많이 뜨는 구부러진 길. 그 구부러진 길처럼 살아온 사람이 나는 또한 좋다. 고든 길 쉽게 살아온 사람보다 흙투성이 감자처럼 울퉁불퉁 살아온 사람의 구불구불 구부러진 삶이 좋다. 구부러진 주름살에 가족을 품고 이웃을 품고 가는 구부러진 길 같은 사람이.